안녕하세요. 셀러인큐베이터 대표님께서 수익 인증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. 개인정보만 모자이크하고 구간 편집 없이 로그인 화면부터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코로나 회복 기간이라 목소리가 좀 잠겨 있는데 양해 바랍니다. 누구나 다 쉽게 아이템 하나만 가지고도 큰 매출을 만들고 싶어 하잖아요. 불가능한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되게 쉽게 할 수 있는 건데 겁을 먹고 시작조차 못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. 5월 27일부터 6월 11일까지 2주간의 매출을 보겠습니다. 이 영상 보시면서 가능하다고 느끼시고 희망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참고로 이 영상을 보내주신 대표님께서는 구매대행 진행을 거의 2달 정도 만에 이 정도 성과가 나오게 되었습니다. 상품 하나로 매출을 수천만 원 버는 방법은 유튜브에서 공개하기 어려운 방법이고 오직 저희 구매대행 사관학교 수업에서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2주간의 매출이 3,500만원 정도 나오고 있죠? 이렇게 3,500만원이 넘는데 구매대행 아이템 한 개만 가지고 2주 매출이 이렇게나 나온다고 합니다. 앞으로 계속 수익 인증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저의 매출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아이템 하나로 매출 수천만 원 만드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구매대행 사관학교에서 수업 들으시고 양질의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